역시 배신자가 있었군. 드래곤 테이머가 어떻게 검은 로보와 손을 잡을 수 있... 어서, 어서 엘피스에게 연락해.
어딜 그리 급히 가시나? 그 꼴사나운 옷도 이제 그만 벗지 그래.
입 다물어! 더러운 배신자 주제! 내 앞길을 막지 마라! 그... 씨, 나 혼자서 무리인가?
참 아까운 인재지만 너무 많은 걸 알아버렸으니 여기서 그만 죽어줘야겠어.
절대! 아니, 영원히 네가 원한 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!
허튼 소리는 거기까지만 해. 슬슬 짜증나려고 하니까. 엘피스, 정말 오랜만에 듣는 이름인데? 뭐 어때? 오랜만에 즐거운 구경이나 하러 가볼까?
우와, 저기 큰 건물이 드래곤 테이머 아카데미란 말이야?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데? 이곳이 오빠가 다니던 학교? 내가 오빠 같은 tamer가 될 수 있을까? 휴, 나도 참 첫날부터 별 걱정을 다 하네. 기념적인 첫 등교 시작해볼까? 아자아자, 화이팅!
드래곤 테이머 아카데미에 들어온 지도 어연 이 년. 졸업까지는 아직 까마득하게 남았지만 뭐 아버지가 그렇게 원하시니 잠자코 다녀주도록 하지. 눈 개뿔. 나 같은 천재가 왜 이런 구질구질한 아카데미를 다녀야 하는 건데 이 몸 같은 천재께서 왜 저런 바보들과 같이 수업을 들어야 하냐고. 응? 저건 누구지? 이 천재가 기억 못하는 얼굴이 있을 리가 없는데.
왜 이렇게 넓은 거야? 교무실 찾기 전에 졸업하겠네.
아이, 너 노란머리! 못 보던 얼굴인데 신입생이냐?
그 비슷한 건데 넌 누군데?
천재 tamer 라온님이시다. 이 아카데미의 이 학년이지.
이 학년이면 교무실이 어디 있는지 알겠지? 마침 잘 됐다. 저기 교무실 어디 있는지 알려줄래?
뭐라고? 이게 신입생 주제에 감히 하늘같은 선배님께 반말을 해?
어, 뭐래니? 싫으면 됐어. 교무실은 알아서 찾을 테니 비켜주시죠.
감히 이 천재님을 이리 대하다니. 노란머리, 넌 죽었다. 아, 이, 이쪽이 아니라 저쪽이었지. 젠장, 어디 있는 거야? 걷는 속도는 왜 이렇게 빨라? 어, my eyes, 내 눈 누구야?
방황하는 영혼이여, 그대는 지금 어디를 헤매고 있는가? 두려워 말라. 그리고 눈을 뜨거라.
아, 그 불빛이나 좀 치워.
난 드래곤 테이머 아카데미의 가디언 칸갈로. 어찌 수업 시간에 이곳에서 방황하고 있는가?
뭐야, 수희 아저씨였네? 아직 내가 누군지 잘 모르나 본데. 이 학년의 천재 tamer 라온님이시다.
이 학년 교실은 이쪽이 아닐 텐데 감히 신성한 수업을 땡땡이 친 것인가?
내가 수업을 빼먹든 학교를 빼먹든 아저씨가 무슨 교수라도 되는 줄 알아?
저런, 참교육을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겠는가?
<laughs> 학교 수희 주제에 참교육은 무슨 참교육. 그렇게 안 입고 오면 나랑 한판 뜨던가.
좋소, 그대여. 참교육으로 바른생활 어린이의 정신을 뼛속에 새겨주겠다. 이야!
아까 그 애한테 내가 좀 심했나? 왠지 첫날부터 아, 순탄하지 않을 것 같은걸. 와! 깜짝이야! 누, 누구세요?